네, 지금까지 강동대 여섯 가지 키워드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키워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그쵸.
가장 어렵다는 <laughs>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 관련된 이 자랑거리를 함께 이야기해 주실 우리 전문 교직원 선생님을 좀 모셔보고 구체적으로 좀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모셔볼까요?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시죠!
어디 계세요? 아, 이 뒤쪽에서.
어우, 별! 네. 여기 앞에 쓰시고요.
어, 네, 이쪽에 오십시오.
네네. 네.
대학혁신사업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한별이라고 합니다.
이 학교에 와서 강동대가 엄선한 여섯 가지 자랑에 대해서 지금까지 알아보고 있었어요.
네.
마지막으로 남은 게 바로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서 저희가
음.
네.
어떤 분을 찾아서 여쭤봐야 되나 고민했는데
네. 네.
딱 나와주셨네요.
또 담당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네.
아, 예,
하셔서.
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자랑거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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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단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은
네.
네.
어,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어, 일반 재정 지원 사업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기본 역량 진단 평가라는 걸 통해서 자율 개선 대학으로
네.
네.
음.
선정된 학교만 어,
오.
오.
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사업이고요.
어, 그러면
오.
네네.
언제 선정이 되신 건가요?
선정은 이천십팔 년도에 선정이 돼서
아, 십팔 년도에.
네.
사업은 이제 작년부터
작년부터 시작된 거죠?
아.
네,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아.
조사를 해보니까 이 강동대학교가 좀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됐다고 그러던데 이건 뭔가요?
네네.
음.
혁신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네.
네.
어, 연차 평가라는 거를 받게 되는데요. 이제 일 년 동안 사업을 수행하고 나서 어, 뭐 수행은 잘 됐는지, 뭐
음. 네.
네네네.
문제점은 없었는지 같은 거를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데,
음.
네.
어, 우리 대학의 이제 삼 유형, 어, 혁신 지원 사업 삼 유형 같은 경우는 A 등급을 받아서
음.
오.
오.
어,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laughs> 야,
네.
와, 강동대학교의 지금 혁신적인 지금 사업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네.
네.
어떤 것들을 주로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음.
네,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네.
드리면, 첫 번째로 이제 현장 밀화형 실습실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학생들이
음.
아.
어, 산업체 현장과 동일한 환경에서
네.
오.
지속적으로 실습을 해서 어, 뭐 취업 경쟁력도 높이고,
네.
음.
어, 나중에 취업하고 나서는 뭐 현장에 대한 이해력이라든가 적응력, 어, 이런 것들이 좀
어.
어.
상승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어, 두 번째는 이제 엘엠에스 네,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일 차 년도 작년에 어, 일 번, 일, 일 차적으로 이제 엘엠에스 구축을 한 상태였어요.
음. 네.
네.
아, 이미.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 어떻게 또 이 수업의 형태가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음.
음.
네.
어, 거기에 또 대응하고자 엘엠에스 인프라를 계속 지속적으로 어, 구축을
오, 좋네요.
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비교과 프로그램 진행에 대해서도 뭐 해주실 말씀.
네, 비교과 프로그램 같은 건 저희가 정규 교과 수업 외에 어, 따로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면서 뭐 취업 관련, 전공 관련,
네. 아. 네네.
네.
어, 이런 것뿐만 아니고 이제 인성 관련해서도 어,
음.
어허.
음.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졸업한 선배와 함께하는
네.
음.
어떤 취업의 노하우를 알아보는 시간이라던가 강사 인성 지도자 과정까지 뭐
아. 오.
네.
그런 것들을 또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저희가 이제 장점들을 쭉 조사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직접
맞아요.
네.
제과 제빵이라든지
네네.
음, 그렇죠.
패션이라든지 저희가 직접 해보면서 현장과 동일한 환경들을 어, 경험해 볼 수
계속 이렇게 만들어주는. 네.
네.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어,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 관련해서
네.
네.
이제부터 문제를 드릴 텐데요.
오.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어요.
<laughs>
<laughs> 유퀴즈?
Yes.
Yes!
어, 좋습니다.
오케이,
네, 네.
Yes.
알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학 기본 역량 진단 결과에 따라 자율 개선 대학으로 선정된 강동대에 삼 년간 지원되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아, 삼 년간.
주관식입니다.
아, 주관식이에요?
백사십억.
백사십억.
사십억!
네.
음, 조금만 up, up입니다, up.
조금만 더 올리세요. 네.
어,
조금만 더. 거의 맞았어요.
백오, 백오십억. 네.
백오십억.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백오십억.
맞추셨습니다. 야.
제가 받은 정답은 약 백오십억 정도.
음.
일 유형과 삼 유형을 포함해서 백오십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어쨌든 정답을 맞춰주셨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에 대해서 아주 유익한 말씀해 주신 우리 담당 선생님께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저희가 지금까지 강동대학교에서 엄선한 여섯 가지 자랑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네네네. 부담 없는 등록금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해외 직무연수 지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쉽고 편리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맞춤형 학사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강동대학교만의 특별한 장학제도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나 많은 또 여섯 가지로 저희가 정리해드렸는데요.
<laughs> 네.
강동대학교만의 자랑거리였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